좌표 평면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중심이 이거 위에 있죠. 그러면 중심을 t, 마이너스 t분의 4라고 보면 이 반지름은 r인 원이 여기에 접하죠. 접하면 뭐가 생각나죠? D는 r, 원의 중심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죠. 그럼 x 빼기 y 더하기 2는 0이니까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므로 루트 2의 절대값 t 더하기 t분의 4 더하기 2가 r이죠. 그러면 얘는 y는 x 더하기 x분의 4 더하기 2 나누기 루트 2는 x가 여기서 산술기하를 생각하면 x는 2에서 최소죠. 그러면 루트 2분의 2, 2, 2. 그래서 3루트 2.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2면 루트 2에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, 2니까 마이너스 루트 2죠. 그러면 2일 때 3루트 2. 그래서 요렇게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루트 2. 그래서 요렇게 됐는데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여기 요렇게 되어서 여기가 2일 때 3루트 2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일 때 루트 2, 요렇게 되어서 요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R이 어디 있을 때 지금 개수가 홀수가 되냐면 여기 있을 때랑 그 다음에 또 어딘가요? 여기 있을 때가 여기가 한 개, 여기가 세 개가 되는 거죠. 그러므로 R이 루트 2랑 3루트 2가 됩니다. 그래서 이 곱을 구하면 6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6입니다.